Good morning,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부터 접수 시작이에요. 오늘 접수하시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미라클 모닝 하루 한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035 카페 그리고 제 밴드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거기서 문제 푸시고 해설 강의는 여기에서 유튜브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문제 풀게요. 31회 때 문제를 수정을 했어요. 외국인 등이 부동산 취득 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외국인 취득 특례, 기역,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개인, 한국 국적이 없으면 외국인이죠. 외국인이 이사 등 임원이 2분의 1 이상인 법인은 외국인에 해당한다. 맞죠? 이사급들 2분의 1 이상이 외국인이면 외국인, 아니면 직원들 2분의 1 이상이 외국인이어도 외국인, 아니면 자본금 2분의 1 이상이 외국 자본이어도 외국인. 그래서 기역 외국인. 니은은 외국인 등이 대한민국 안의 부동산에 대해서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인 계약을 체결했어요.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인 계약은 매매계약, 공급계약이죠. 그러면 계약 체결부터 30일 이내 부동산 거래 신고하는 거죠. 60일 취득 신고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인 계약은 매매계약, 공급계약을 말한다. 그럼 30일 이내 부동산 거래 신고해야죠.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인 계약을 제외한 계약일 때, 교환 증여일 때 60일 취득 신고하는 거고. 이따 다시 정리해 볼게요. 니은은 틀렸고. 디귿, 외국인이 상속으로 대한민국 안의 부동산을 취득한 때는 부동산을 취득한 날부터 1년 이내 신고관청에 신고한다. 틀렸죠. 상속은 계약 외. 그러면 1년이 아니라 6개월 이내 신고하는 거. 우리가 6월에 100 이렇게 하죠. 계약 외는 6개월 이내 신고하고 신고하지 않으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6월에 100. 그래서 디귿 틀렸고. 리을, 외국인이 개발 제한구역에 있는 토지를 취득하려는 경우에 토지 취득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신고관청으로부터 토지 취득 허가를 받아야 한다. 개발 제한구역. 이건 아니죠. 야생보호군, 야생생물 특별보호구역, 생태경관보존지역, 문화유산, 자연유산, 천연기념물 보호구역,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야생보호군, 여기서만 사전허가를 받는 거예요. 개발제한구역은 그냥 신고하면 되는 거예요. 허가받는 지역구역이 아니니까. 그래서 리을도 틀렸고 옳은 거는 기역만. 답은 1번.
외국인이 부동산 취득 계약을 체결한 경우 계약 종류를 잘 보셔야 돼요. 외국인이 부동산 매매계약, 공급계약을 체결했으면 30일 이내 부동산 거래 신고하는 거죠. 근데 이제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인 계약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인 계약이 매매계약, 공급계약 같은 말인 거 알고 있어야 돼요. 또 외국인이 부동산 교환, 증여계약 체결했어요. 그러면 60일 취득 신고하는 거죠. 또 이제 같은 말인 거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인 계약을 제외한 계약. 그러니까 매매나 공급 계약을 제외한 계약이니까 교환, 증여 이걸 말하고 있다고. 그래서 같은 말도 알고 있어야 된다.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인 계약 그러면 매매계약, 공급계약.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인 계약을 제외한 계약 그러면 교환, 증여계약. 그래서 외국인이 계약 체결했을 때 그 계약이 어떤 계약인지 잘 보셔야 되고, 오늘 여기까지. 쏭빠!